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이제 미가서라는 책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제까지 북이스라엘의 책들을 계속 같이 봤었고, 오늘 드디어 남유다의 선지자를 보려고 하는데요. 어제까지 우리가 이야기했던 북이스라엘을 볼 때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단 한 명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고 하는 선한 왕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그 열아홉 명이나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셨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그들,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시면서 나중에는 앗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하셨다. 이제 그 역사를 같이 봤었죠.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와 호세아 선지자의 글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그 당시의 죄악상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이 북이스라엘이고요. 밑에 보시는 파란색이 남유다인데 위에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 요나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이야기 우리가 다 같이 본 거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요엘 선지자가 여기 있는데 이 요엘 선지자가 정확하게 언제 활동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활동하지 않았을까라는 학자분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를, 요엘 선지서를 우리가 먼저 읽은 거예요. 오늘부터는 이제 미가서와 또 굉장히 긴 책인 이사야서를 함께 보면서 남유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호세아 선지자, 이 호세아 왕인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그때 남쪽 유다에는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활동을 했는데 그 미가라는 선지자가 활동할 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오늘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는요, 구약성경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예, 우리 천이백구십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천이백구십일 페이지. 그러니까 이게 시간의 순서대로 우리가 시대적인 흐름에 맞춰서 읽지 않으면 사실 미가서도 우리가 잘 읽기 어려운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보지는 못하셨을 텐데 오늘 미가 선지서를 같이 읽을 때 이게 어떤 책인지, 또 그 당시에 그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남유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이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무엇을 책망하시고 또 무엇을 잘못했다고 말하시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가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여기 있죠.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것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향한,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왕들이 통치하던, 이게 여러분 여러 왕이라는 단어가 열왕이란 뜻이에요. 열왕.
열왕기하, 열왕기상, 그러니까 여러 왕들이 활동했을 때의 역사를 담은, 기록한 이야기가 열왕기하, 열왕기상인 거죠. 근데 특별히 미가 선지자도 여러 명의 왕들을 거쳤기 때문에 이 여러 왕들이 통치할 때 하나님께서 모레셋 사람 미가를 부르셨는데요. 이 모레셋이라고 하는 지역이 M, 이게 M, L, S 하면은 모레셋의 자음만 따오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마레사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마레사. 그래서 마레사 지역에서 나온 사람, 그 출신 사람 미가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어디로 보내셨냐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으로 보내셨다, 이 말입니다. 모레셋이라는 지역은 여러분 시골이에요. 시골. 그 당시에 굉장히 촌동네인데 촌동네 사람 출신인, 촌동네 출신 사람인 미가를 사마리아는 북왕국의 수도고 예루살렘은 남유다의 수도, 그러니까 수도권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가가 시골 사람인데 저기 그 기득권, 돈 많은 권력자들, 지도층들, 많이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저 만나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 고관 대작들이 만나주지 않겠죠. 지금도 여러분 정치하시는 분들이 무슨 저기 순복음교회 그런 예배는 몇십만 명의 성도니까 찾아가지만 시골에 무슨 목사님 오셨다고 찾아가서 만나주지 않지 않습니까? 안 만나주잖아요. 그때도 여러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촌 사람인 미가 선지자가 서울에 올라와서 수도권에 올라와서 했던 이야기들 뭐냐? 했던 일은 뭐냐? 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이 백성들의 그런 고관 대작들이 얼마나 부패했는가? 얼마나 기득권들이 이 국민들의 그런 고열을 쥐어 짜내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착취하면서 배불렸는가, 자기 배를. 이제 이런 얘기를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안 만나주니까요. 백성들에게 찾아가가지고 계몽시킨 겁니다. 계몽. 너희 이걸 아느냐? 지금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너희를 지금 착취하고 너희의 것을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노략물로 너희를 여기고 이렇게 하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느냐라면서 깨닫게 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그래서 보시면은 이야기의 대상이 백성이에요. 백성. 이 절에 백성들아, 무슨 이 수도권에 올라와가지고 고관 대작들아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백성들아, 너희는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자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직접 증언을 하신다. 직접. 직접 내가 하는 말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다. 곧 주께서 성전에서, 거룩한 성전에서 너희를 향하여 숨김없고 꾸밈이, 꾸밈이 없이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게 뭐냐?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땅의 높은 곳이라는 이야기는요, 이스라엘을 가보면 이스라엘은 산이 굉장히 많아요. 산 언덕. 산 언덕을 딱 이렇게 보면은 비행기를 타고 쭉 보잖아요. 그럼 산 언덕쯤에 집이 꼭대기 쪽에 지어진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집들은 굉장히 조금 잘 지어진 집이에요. 잘 지어진 집. 보기에 되게 좀 고급스럽게 지어진 집이 산 꼭대기 많고, 산 밑바닥에는 대충 집이 지어가지고 막 도로도 더럽고 지저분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왜 그런 거냐 하면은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더운 지역에 살아가는 나라들은 보통 산 꼭대기가 부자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산 꼭대기에 도-, 집을 짓고 좀 가난한 사람들은 산 밑에 집을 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겠다는 말씀은 그 당시에 기득권이 되어서 가난한 사람을 이제 억울한 일 당하게 돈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착취하고 또 돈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부당한 이득을 취득하고, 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밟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여러분 신문도 없잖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신문이 참 많이 있지만 그 언론들, 신문들도 지금은 재벌들이어서, 그렇죠. 서민들을 위해서 뭔가 대중을 위해서 이렇게 언론을 한다기보단 어쨌든 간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개 보면은 본인들의 그 어떤 편에서, 진영에서 늘 어느 한쪽에서 이야기를 하는, 그래서 그게 여러분 결국에는 그렇게 해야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이 바른 이야기, 올곧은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자기들 진영에서 늘 이야기하는 그런, 지금 언론이 다 그렇잖아요. 그 당시엔 여러분 신문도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얼마나 그 재벌들, 또 지금 언론들도 재벌들인데 그 재벌들이 얼마나 여러분 그렇게 이제 모르는 사람들을 뒤에서 이렇게 속여서 빼앗았겠어요? 그걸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해서 징계하시겠다, 이제 그 말입니다. 이 보시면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 이스라엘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고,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이스라엘과 야곱의 허물이 뭐냐? 사마리아가 야곱의 허물이다. 또 유다 산당이 무엇이냐? 유다의 산당의 그 죄가 무엇이냐? 예루살렘 아니냐, 예루살렘. 그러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하는 건 저기 시골에 무슨 농부나 농촌에 이렇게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 그런 농촌의 농민들이 많은 죄를 지어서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니라 지도층들이 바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지도층들이 부당한 이익을 위해서 재판을 어그러지게 한다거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공평과 정직을 늘 잃어버리면 그러면 여러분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죄악은 그 수도권에 있는 집중되어 있는 기득권 세력들, 그런 사회의 부유한 자들, 권력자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망한 거다. 여러분, 그래서 시골에서 올라오신 이 목사님이 겁도 없으시죠? 미가라고 하는 분이. 비록 이분이 모레셋이라고 하는 출신의 예언자시지만 굉장히 탁월한 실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사회를 바라보는 안목이 탁월하셔서 얼마나 그 가난한 사람들이 그 당시에 착취당하고 억압받으면서 살아왔는지를 다 알고 백성들에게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애통하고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통하고 또 타조같이 애곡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벌거벗은 몸으로 행할 정도로 더 이상 상처를 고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라가 언제 여러분 멸망하느냐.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일반 국민들, 일반 시민들의 그 시민의식도 중요하지만은요, 이 백성들을 지도하는 그 지도자들이 백성의 눈치를 보지 않고 시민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저 그 자기의 기득권과 자기의 이 편안한 안락을 위해서 권력을 행사할 때, 공의를 어그러지게 행할 때, 그럴 때 여러분 이렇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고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의사도 그렇잖아요. 의사도 어느 정도 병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갔을 때는 고칠 수 있지만 그 한계를 넘어서면은 고칠 수 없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래서 이 미가와 똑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사야라는 분인데요. 이사야도 그런 말을 하세요. 도저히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 지금 이스라엘 그리고 남, 북이스라엘 너희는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하라 라고 촉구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회개하지 않는 지금 이미 틀려버린 이 백성들을 향해서 귀가 막히게 하고 눈이 멀게 하고 마음을 우둔하게 해서 전혀 깨닫지 못하게 만들어라. 그게 여러분 이사야가 받은 사명이에요. 예, 모르셨죠? 이사야가 그런 사명을 받았다니 생각을 하시는데 목사님이 미가 끝나고 추석 지나고 이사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깨닫지 못할 사람들을 더 우둔하게 해서 그 사람들이 어차피 못 알아들을 건데 그 더 우둔하게 해가지고 밤나무도 하나님 베어버리시고 상수리나무도 베어버리시고 모든 나무를 다 베어버리시겠다는 겁니다. 다. 북왕국도 베어버리시고 남유다도 베어버리시는데 그 모든 나무를 베어버리실 때 마지막 남은 그 나무의 밑동, 도끼로 찍어버리고 남은 그루터기가 있는데 그 그루터기에서 거룩한 씨가 다시 자라게 하겠다. 그게 바로 우리가 여러분 알고 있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와서 다윗의 씨앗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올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안 된다, 이스라엘 지금. 근데 그 안 된다고 말하는, 왜 안 된다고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다고 말하느냐? 그럼 지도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지도자들이. 그리고 시민들이 지도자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타락했는지 볼까요? 이제부터? 그들이 여러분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는데요. 날이 밝으면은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가 있다. 그러니까 아침에 우리가 침대에서 일어나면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건지 생각을 해보고, 또 누울 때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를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좀 잘못했던 게, 잘못한 게 있으면은 기도하면서 반성하고 회개하고, 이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인데, 이 사람들은요, 아이 가만히 있어봐, 내일은 무슨 악을 꾀해가지고 어떤 놈을 이용해 먹어서 내 배를 불릴까, 어떤 놈의 그 간을, 벼룩의 간을 빼먹는다고 하잖아요. 어떤 놈을 등쳐먹고 사기쳐가지고 악을 꾀해서 나를 좀 더 잘 살게 할까. 근데 그런 고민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실제로 힘이 있으니까, 손에 힘이 있으니까 날이 밝으면은 그것을 또 똑같이 행했어요, 또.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은 화가 있다. 이런 자들은 밭들을 탐하고 빼앗아 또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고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까지도 강탈하는 자들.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이 배를 불리는 자들이 어떻게 배를 불리느냐. 다른 사람의 밭을 탐하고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한다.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 중등부 학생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마나 투기 사회입니까? 여러분 투기 사회. 투자가 아니라, 이제 목사님도 친구들이 영끌족이거든요. 얼마나 그 여러분 땅값을 부풀려 가지고 그 아파트 한 채 두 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돈 없는 사람들, 청년들, 그런 사람들 집도 못 갖게 얼마나 못 살게 굴어가지고 평생을 돈을 벌어도 자기 집 한 채를 못 갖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시세 차익을, 시세 차익을 얻어가지고 자기 좀 배불려 보려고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 부동산 마피아들 아닙니까? <laughs> 네. 근데 목사님이 참 이렇게 말하면은 아유 저 어린 목사가 겁도 없이 이런 말 하는구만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실제잖아요, 여러분. 실제로. 이때도 여러분 그랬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밭을 탐하고 집들을 탐해서 그것을 빼앗아서 사-, 산업을 강탈하는. 그래서 사람들이 도저히 살 수 없게 만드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심각한 사회 문제가 늘 야기되는 이유가 탐욕 때문이잖아요. 탐욕 때문.
끝없이 자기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 자본주의 욕망에 이끌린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사람들이. 그 탐욕은 곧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진 것에 더 투기를 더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부풀려가지고 나중에는 없는 사람이 울며 겨자 먹기로 거기 따라가게 만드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어떤 분들은 참 자랑스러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셔가지고 그렇게 투기에 성공했다고 또 오셔서 간증하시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 복을 주실 게 없어가지고 투기하시게 하셨겠어요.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미가서 보세요. 하나님 그런 거를 보면서 이 정도 되면은 갈 때까지 간 거다라고 말씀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결코 옳은 게 아닙니다. 결코 옳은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느냐? 목사님처럼 이렇게 겁도 없이 이야기하는 선지자를 향해서 그 사람들은요, 너 예언하지 마. 너 말씀 그만 전해. <laughs> 너 미가를 향해서 너 예언하지 말아라. 그 욕하는 말 그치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의 말을 해도요, 자기를 비방하는 것처럼 들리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이 아니라 그때 그랬다는 겁니다. 그때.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목사님이 아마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목사님은 하나님 말씀을 사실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너희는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오히려 그런 투기꾼들 또 다른 사람들의 그런 가진 것을 막 시세 차익을 유도, 유도하면서 막 부정하게 때로는 그 많은 자본을 가지고 증권까지도 막 조작해가면서 그렇게 막 사람들을 착취하는 투기꾼들, 그런 사람들이 야, 너 이렇게 말을 참 성급하게 하니? 하나님 영이 참 성급하신 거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을 걱정하는 거죠. 그런 분들이. 돈이 얼마, 얼마나 무서운지. 돈이 있으면 여러분 눈에 뵈는 게 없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영을 향해서 성급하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게 하는 자에게는, 행하는 자에게는 유익이 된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말을 들으시면서 위로가 되시거든, 아, 정직하게 내가 삶을 살았나 보다, 이렇게 위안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본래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는 유익이 되지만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따갑고 간지럽게 들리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예언하리라 라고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야, 참으로 선지자가 나타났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 부담 없이 설교하고 강단에 올라가가지고 오늘 제목은 포도주와 독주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다 축복이니까 마음껏 누리시고 평안하게 사십시오. 그럼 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인기 만점, 박수. 십 점 만점에 십 점.
이 사람이 진짜 선지자로구나. 여러분 참, 네. 미가 선지자의 시대가 그랬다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돌아보면은요, 마치 우리 사회도 똑같은 자화상 같은 우리 느낌이 들지 않나요? 우리 사회에 돈이면 전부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자들의 말이면은 굽신굽신거리고, 그리고 그 돈 많은 자 앞에서는 늘 비굴해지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 돈을 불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가진 자의 권력을 이용해서 또 힘없는 자들에게 또 더 이렇게 이익을 취득하는데 때로는 불법으로 부당하고 반칙을 행하면서까지라도 그것을 빼앗고 투기하고 시세 차익, 시세 차익을 노려가지고 없는 사람을 더 없게 만들고, 이런 그런 예, 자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비춰질까? 이스라엘 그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목사님처럼 이렇게 양심에 찔리는 말을 하면 협박을 하면서, 아, 오늘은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것을 위해 기뻐합시다. 할렐루야 하면은 하, 과연 선지자로구만. 인기 최고인 선지자가 되고. 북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멸망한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미가 때 여러분 이미 벌써 그랬다는 거예요. 이미 벌써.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이 가까이 올수록 안 그렇겠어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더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깨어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세상을 본받지 말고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쁘시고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늘 좁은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좁은 길이다. 그 길이 늘 고난과 역경과 험난한 어려움이 닥쳐있는 그런 눈앞에 놓여있는 그런 길이다. 그럼에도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누릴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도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우리의 모든 은사와 재능과 소유를 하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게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어떤 모습을 하나님은 정말 싫어하시는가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는 내일 조금 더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보면은 미가서를 다 보도록 보는 거겠죠. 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목사님이 <laughs> 요즘 피곤해서 그런지 발음이 잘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은 또 내일 이 시간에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